지금 한 일주일간 열려있잖아. 예전에는 며칠 안 열어줬는데. 벤데타 살짝 봐봤거든요? 그 찍기가 헤드 판정이더만. 와, 야 근데 잠깐만. 선타 판정 범위가 약간 좀 파멸적인 것 같은데? 약간 진짜 어련히 맞겠거니 하고 던지면 안 맞겠다. 던져놓고 날아가서 콩? 네, 콩콩이가 되더라고. 근데 뭐 나는 이렇게까지 하면 난 머리가 아픕니다. 네, 저는 벤데타를 1차원적으로 플레이하지 않겠습니다. 벤데타를 패겠습니다. 아, 그렇지. 얘는 원콤 안 될 것 같았어. 방어구 비율이 어마어마하게 높더라고 애초에. 네, 그냥 얘는 뭐 잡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진짜 톨비처럼 피 깎아놓고 팬다 생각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벤데타 나오고서 빠덴 처음이에요. 벤데타 궁극기는 호그 숨돌리기로 못 버팁니다. 벤데타 궁극기가 받는 피해 감소 효과 무시하고 깡딜로 들어가요. 그냥 얘는 체급이 돼서 버티는 거고. 자, 벤데타를 안 하네? 다 즐겼나? 왜 안 하지? 자, 힐 밴인데. 아, <laughs> 에이, 만나면 뒤지는 거야. 자, 일 한번 할게요. 자, 벤데타 들어와서 시원하게 궁 한번 쓸 때 했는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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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먹을게. 일로와, 일로와, 이 자식아. 네, 거점 안 밟아도 돼요? 메르시 밟았을 건데 뭐. 야, 왜 나한테야? 왜 나한테야? 그만하, 그만하, 그만하. 오리사가 나를 너무 좋아해요. 야, 오리사 씨 11,000 딜 넣었어 혼자. <laughs> 어디다 찍냐 저거. 자, 벤데타 진입했죠? 같이 밀고 가줘요. 그렇지. 벤데타 내가 막아줄게. 살아봐. 진짜 대타야. 뭐야 이거. 아, 그렇네. 제 방패는 무조건 때리는 게 맞네. 그렇지. 효율적이었어요. 일로 와이.
아, 그렇지. 에, 뭐 깔끔했죠? 어? 오, 벤데타 칼 썼다. 칼 썼다. 일로 안 와? 야, 칼제비 일로 안 와? 너 거기 가만히 있어. 내가 지금 호그를 몰고 가서 어? 머리를 그냥 납작하게 만들어도 되니까. 일로 안 와? 일로 와, 벤데타. 어? 벤데타 어디까지 들어와? 벤데타 어디까지 들어와? 아유, 진짜 오리사 없었으면 잡았는데. 어디까지 들어와, 벤데타? 어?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좀 꼬리 길게 싸우면은 좀 나을 것 같은데? 길게 여기서 계속 싸워버리면. 아이고, 방벽을 배우셨구나, 오리사가. 획기적으로밖에 못할 텐데. 상대 벤데타는 왜 공을 안 쓰냐? 일로와, 이 자식아. <laughs> 이 양심 없는 놈 아니야, 이거. 아, 이거 핵사기 하면 안 되는데? 다 깨야 돼. 그렇지. 이거 깎고 이제 가운데 여기 화물 믿고 지를게요. 아, 진짜? 저한테 오시는 거예요? 팬이에요. 누나 팬이에요. 옛날 딜둠 잡는 느낌으로 빼야 돼, 딜둠. 근데 딜둠도 옛날엔 잘 피면 엄청 났었는데. 어? 야타님. 야타님 너무 아파요. <laughs> 탈탈. 뭐야 이거? 찍으신 거임? <laughs> 야, 칼을 내 궁극기 안으로 던지면 어떡하냐? <laughs> 자, 비워볼게요. 일로 와. 일로. 아, 까비!
뭐야? 어? <laughs> 딜둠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게 안 보이는 데서 막 떨어진다. 이거 사운드 캐치 진짜 잘해야겠다. 벤데타 진짜 안 들린다. 옛날 둠피는 막 이지랄하고 막 그래가지고 캐치가 개잘 됐는데 벤데타 필이에요. 오케이, 열심히 팰게. 벤데타 장전하고 한 번 더 벤데타 노려. 그렇지. 야 임마! 와, 근데 벤데타를 들어가서 잡으려니까 안 죽는다. 야, 안 달아 벤데타. 내가 잘못 때리고 있나? 벤데타 뭐 다른 거부터 해볼게요. 이거 맞는데? 그렇지. 그게 아닐까? 뭐야? 깜짝이야. 우리 팀인 줄 알았! 야, 적인 줄 알았잖아 진짜. 개놀랐네. 아니, 그렇게 막 떨어지면 어떡해요 선생님. 쟤는 뭐 잡을 미련 가지면은 안 되는 캐릭 같아요. 야, 화강이 몇 개야? 아이. 뭐야 이거? 미친 벤데타 아니야 이거? <laughs> 어디까지 가실래? 그렇지. 벤데타가 눈치가 빠르구만. 그래, 지금부터 너랑 나랑 영원히 듀오. 라인 빠졌어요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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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그렇지. 와, 레전드. 야, 정면에서 저렇게 박았는데 <laughs> 다 터졌네. <laughs> 야, 이거 좀 보자. 야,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? 와, 씨, 야, 맛있다.